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일지매 사 점 영 음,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제 홈페이지에서, 어, 제 홈페이지는, 음, 케이더블유엘티 점 넷이라고 치시면 됩니다. 여기 바둑 블로그를 가셔가지고요. 어, 여기 뭐, 어, 일지매 사 점 영 어, 다운받을 수 있는 게 아마 기경중묘, 현영기경, 관자보 이 세 개에 들어가시면은 되실 것 같아요. 에, 관자보 좀 어려우니까 기경중묘 한번 열어볼까요? 에, 여기서, 어, 기경중묘에 가서 보시면은 이거 기경중묘 파일을 받으실 수도 있고, 어, 다운로드 에, 표시가 있죠. 아이콘을 누르시면은 에, 다운로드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일지매 스튜디오 사 점 영 다운로드 에, 이쪽으로 가셔서, 어, 여기 에, 하얗게 표시된 부분이 있죠. 에, 이 부분에 에, 누르시면은 이와 같이 설치하실 수 있는 게 에, 나오는데, 어, 이 지금 처음에는 안전하게 다운로드 할 수 없습니다 이런 메시지가 나오는데 무시하시고요. 추가 작업, 어, 점 세 개 있는 말없음 표입니까? 점 세 개 있는 쪽으로 누르시면은 유지 하시고, 어, 그래도 계속 하시면은 다운로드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제 다운로드를 다 받아 놨기 때문에 에, 그걸 설치를 하시고요. 설치할 때 잘 안 되시면은 에, 설치가 잘 안 될 때라는 메뉴가 또, 어, 제가 만들어 놨어요. 에, 이쪽에 보시면은, 음, 윗부분에 에, 일지매 사 점 영 설치가 잘 안 될 때, 어, 읽어보시면은 아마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즘에 윈도우즈 십일을 사용하고 계시는 분들이 좀 문제가 생기는 것 같고, 어, 윈도우 십일 정도 쓰실 정도 되면은 좀 더 육십사 비트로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육십사 비트, 어, 버전의 경우에 오류가 발생할 경우에 그걸, 어, 해결할 수 있게 일지매 사 점 영 설치 관련, 어, zip 파일, 에, 압축 파일 하나 만들어서 두었습니다. 에, 이걸 열어서, 어, 안에 지시된 대로, 지시된 내용대로 한번 해보시면은, 에, 모두 설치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은 예, 일단 음, 전부 다 이렇게 너무 양이 많으니까 음, 간단하게 예, 수근대사전 어, 좀 다운을 받죠. 예, 여기 수근대사전에서 음, 앞부분 한번 다운을 받아 가지고요. 예, 내 컴퓨터에 저장하겠습니다. 아, 한번 압축 이제 풀면은 되겠죠. 어, 여기서 예, 이게, 어, 다운, 다운로드는 보통 다운로드 폴더에 되니까 어, 여기를 더블 클릭을 하시면 또는 어, 뭐 압축 풀기 하시면 됩니다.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누르셔가지고 압축 풀기 하시면 뭐 그대로 여기다가 한번 해볼까요? 어, 아니면은 새로 하나 폴더를 만들어서 하는 게 좋을 것도 같고 찾아보겠습니다. 찾아보기 해서 어, 문서에 폴더를 하나 만들죠. 새로 어, 새로 만들기 폴더 해서 어, 기경중요 아니죠. 음, 저희가 다운받은 게 예, 수근대사전 음, 여기 이렇게 하시고요. 수근대사전 속에 또 뭐 파일이 여러 개가 있으니까 아, 여기다가 그냥 한번 해보겠습니다. 수근대사전 속에다 음, 폴더 선택해서 어, 압축 풀기 하시면은 음, 수근대사전에 이제 이렇게 공공공일에서부터 공일공공까지 백 개의 파일이 만들어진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어, 여기서 어, 이제 저는 설치를 다 해놨기 때문에 예, 더블 클릭 하셔서 열 수도 있고요. 한번 해볼까요? 예, 이렇게 하면은 음, 이렇게 파일들이 열립니다. 예, 좀 화면이 작으니까 약간 키워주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쪽도 글씨를 잘 볼 수 있게 하려면 약간 키워서 어, 뭐 아래 화, 화면들을 에, 줄일 수도 있어요. 여기 보시고 누르면 예, 별표 누르면은 이제 사라지게 되고요. 음, 여기 auto hide죠. 어, auto hide 이것만 바둑돌 설명만 auto hide 누르면은 또 없어지고, 이 부분은 위에 부분이죠. 제가 다른 지금 녹화 뜨는 게 있어서 어, 여기 빈 프로젝트 이 부분도 이렇게 한번 가려보죠. 그러면은 이제 수군대사전 문제가 나오고요. 어, 이게 좀 좋은 점이, 예, 어떤 점이 좋으냐 하면은, 어, 프로그램을 실행을 할 때, 어, 음, 이렇게, 음, 우리 처음에 이렇게 파일을 열게 되면은, 어, 작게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예, 흐-, 처음에 이제 흐름 보기 상태로 돼 있어요. 예, 그래서 이걸 이쪽으로 메뉴를 가지고 편집하기 모드로 하실 수도 있고, 또 흐름 보기 모드, 그다음 외우기 기능도 들어 있습니다. 어, 나중에 이제 한번 해보시면은 외우기는 어떻게 하는가, 수순을 다 이제 외우는 거죠. 어, 외우기 기능도 한번 알아보시고, 그다음 저 어떤 다른 분이 또 질문을 하시는데, 예, 인쇄도 할 수 있고요. 물론 여기 인쇄 메뉴가 있죠. 예, 인쇄 미리 보기도 있고, 어, 이렇게 기능을 이용하실 수가 있고, 어, 어, 그 다음에 어, 지금 여기서, 어, 이 바탕화면 색깔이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은 뭐 도구에서 배경색도 변경할 수가 있고요. 배경색은, 어, 뭐 회색 정도로 해 놓으시면 보시기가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하면 색깔이 바뀌죠. 음, 그 다음에 다른 파일을 한번 또 불러보겠습니다. 이쪽에 있는, 어, 열기, 예, 아이콘을 누르면 이 파일을 뭐 폴더를 여는 것처럼 돼 있죠. 여기를 누르면은, 에, 여기서, 어, 수군대사전 안에, 에, 여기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첫 번째 건 열려 있으니까 한 다섯 개 정도는 열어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에, 이 번서부터 뭐 오 번까지 한꺼번에 이렇게 열 수도 있습니다. 예, 열어서 이제 첫 번째 것부터 한번 보죠. 이거 문제를 푸는데 흐름 보기만 하다 보면은 우리 여기가 뭔가 내가 놔볼 수가 없죠. 예, 그래서 음, 이제 놔보려면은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네. 어, 여기다 화면에다가 문제 화면이죠. 여기 컨트롤 키, 키보드에서 컨트롤 shift E, E는 이제 edit의 첫자입니다. 하면 이렇게 화면이 나와요. 어, 그러면 이게 좀 키워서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에, 위치를 적당히 옮겨 놓고 어, 이렇게 에, 적당히 위치를 옮겨 놓고서 어, 여기서 이제 처음 이게 백, 흑번이죠. 흑번이니까 흑이 들려면은 뭐 이렇게 해서 번호, 번호가 나오죠. 그러면 단수니까 어, 에, 여기도 이렇게 에, 하나 더 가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하면은 음, 잡을 수가 있죠. 에, 그다음 뭐 내려서도 이렇게 소용이 없죠. 어, 내려서도 어, 이렇게 해서 하면은 한수 빠릅니다. 음, 이게 답이니까 아, 내가 답을 맞췄는지 에, 보고 싶으면은 이제 두 번째 가서 이제 정해도를 보시면 돼요. 이렇게 정해도를 보시면 음, 뭐 칠 번까지만 나왔네요. 칠 번까지만 이렇게 나와 있다는 거 알 수 있어요. 그러면 맞췄으니까 아, 다음 문제로 넘어가면 되겠죠. 네, 이건 닫고 실패도는 또 어떤 게 있는가 한번 보시기도 하고요. 어, 이제 정해도 같으면은 한번 외우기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외우기 기능을 이용을 하면 처음 이렇게 좀 약간 흐릿하게 나와요. 어, 반투명하게 에, 표시되는 부분을 이렇게 따라서 놓으면 됩니다. 따라서 놓으면 음, 외우실 수가 있겠죠. 아, 이렇게 에, 놓고 어, 이제 그러면 이제 놔보는 차례예요. 다 외웠는지. 예. 이렇게 놓고 여기서 또 중요한 게 이렇게 놓으면 안 되죠. 삼 번은 이 선에다 놔야 되고 이렇게 내려가면 같이 따라서 내려가고 그러면 이제 전부 다, 다 맞췄다 하고 알 수 있어요. 다시 한번 해보시려면 다시 시작 누르시면 되고 여기 뭐 묻지 않고 자동으로 넘어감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아, 저는 이건 하나 외워놨습니다. 아, 그러니까 잘 풀 수가 있었고요. 두 번째 풀 때는 여기 탭을 이렇게 골라서 하시면 되겠어요.
아, 어, 이와 같은 일지매 사 점 영이죠. 도움말을 보시면 에, 일지매 에, 스튜디오 버전 사 점 영이라고, 지금 베타 버전인데 에, 베타 버전만 만들어서 오래 놔두시고 에, 그동안 뭐 정식 버전이 나오지는 않았어요. 이제 언제 나올지 많이 기대가 되는데, 에, 제가 여러 가지 그 이런 거 기보 편집 뭐 프로그램이라고 많이 부르는데, 기보 편집 프로그램들을 여러 개를 에, 보아, 보고 한번 사용도 해봤는데, 예, 일지매가 가장 음, 사용하기 편리하고 기능도 다양한 것 같아서 에, 이것을 에, 가지고 사용할 수 있도록 음, 여러분께도 추천을 드립니다. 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제 홈페이지 방문하셔서 어, 어, 인터넷 주소창에 케이더블유엘티 점 넷, 케이더블유엘티 점 넷 이렇게 치시면은 제 홈페이지에 오실 수 있을 거예요. 아래다가 어, 링크 한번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은 바둑 실력 발전이 많이 되시길 기원하면서 마치겠습니다.